스탠포드 대학교 교육심리학과에서 10년간 추적 조사한 연구 결과 새학기 첫 한 달 동안 형성된 습관이 그 아이의 학교 전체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기에 더욱 놀라운 건 1학기에 어려움을 겪었던 아이들이 오히려 2학기 때는 더 큰 성장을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엔 달라져야겠다는 절실한 마음가짐이 더 강력한 동기가 되기 때문이죠. 여름방학 때 틀어진 생활 태도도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을 바로잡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더 강한 자제력과 의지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9월, 태권십은 우리 아이들이 새학기에 자신감 있게 적응하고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검증된 4가지 핵심 습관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유치원, 초등학생 중에서 새로운 친구를 쉽고 빠르게 사귀는 아이들에게 아주 특별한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습관적으로 눈을 마주칠 때 가볍게 웃어준다는 것이죠. 새학기 교실에서 이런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도 눈을 마주치며 가볍게 웃어주는 아이와 고개를 푹 숙이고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안녕하세요 하는 아이. 여러분이라면 어떤 아이와 더 친해지고 싶으신가요? 1주차에는 눈 마주치고 가볍게 웃어주기 습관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교실에서 좋은 인상을 만들어 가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연구팀이 발표한 놀라운 결과도 있습니다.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짓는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속도가 3배나 더 빨랐고 선생님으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확률이 85%나 더 높았으며 자신감 지수가 40% 더 높았다고 합니다. 눈을 마주치고 웃어주는 것, 이 간단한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아이를 언제 어디서나 환영받는 아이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면 아이들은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새로운 환경과 또 달라진 규칙, 거기에 달라진 생활 패턴까지 이 모든 변화가 아이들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가정 내에서의 소통입니다. 2주차에는 하루 한 가지 가족 대화 나누기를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을 깊어지게 하고 아이가 새로운 학기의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UCLA 가족상담센터에서 5년간 연구한 결과 부모와 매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아이들은 새학기의 적응 속도가 2배나 빨랐고 스트레스 지수가 50% 낮았으며 자기를 표현하는 능력이 현저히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학교에서 가장 재밌었던 일이 뭐야? 새롭게 사귄 친구는 어떤 아이야? 오늘 배운 것 중에 신기한 게 있었어? 이런 작은 대화들이 모여서 아이의 마음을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 학교 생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따뜻한 대화가 학교에서의 또 아이의 생활에서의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기본 생활 규칙입니다. 학교, 학원, 집 이렇게 매일 바쁘게 살다 보면 편식이 심해지거나 불규칙한 식사를 하는 아이들이 많아지죠. 특히 급식에서 새로운 음식을 만나면 아, 이거 싫어, 이거 안 먹을래 하는 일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3주차에는 골고루 먹기, 편식하지 않는 습관을 통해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신체적인 안정을 동시에 도와드리겠습니다. 거기에 골고루 먹는 아이들은 집중력이 35% 높았고 면역력이 강해져서 학교 결석률도 60%나 감소했으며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의식까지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편식하지 않는 습관은 단순히 영양 섭취를 넘어 아이들에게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용기를 길러줍니다. 아, 이것도 먹어볼까? 어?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아이들은 음식뿐만 아니라 새로운 학습이나 친구 관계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도전하게 됩니다. 건강한 몸이 건강한 마음을 만들고 건강한 마음이 결국 성공적인 아이의 학교 생활로 이어지게 됩니다. 9월의 마지막 주 가장 중요한 습관을 배울 때입니다. 아이들은 처음에는 신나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어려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처음에 설렘과 달리 어려운 숙제도 생기고 친구 관계에서도 갈등도 생기고 학습 내용도 점점 어려워지게 되죠. 이때 많은 아이들이 아우, 못하겠어. 너무 어려워요. 그만하고 싶어요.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4주차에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기 습관을 통해 아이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교육하겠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그릿 연구에서 밝혀진 결과에 따르면 끝까지 해내는 습관을 가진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가 70%나 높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2배 향상되었으며 무엇보다도 자존감과 성취감이 현저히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해볼까? 분명 다른 방법도 있을 거야. 할 수 있어. 이런 마음가짐이 우리 아이들을 포기하지 않는 아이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어려운 수학 문제를 끝까지 풀어내보고 힘든 운동도 끝까지 완주해내며 친구와의 갈등도 대화로 해결해보는 그런 아이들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습관은 단순히 한 가지 일을 완수하는 것을 넘어서 아이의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태권십에서 준비한 이 4가지 습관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눈 마주치고 웃어주며 자란 아이들은 학교 생활에 훨씬 많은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가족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자란 아이들은 학교에서도 자신감 있게 자기 의견을 표현하게 될 것이며 골고루 먹으며 자란 아이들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건강하고 학습에도 적극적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내는 아이들은 어려운 과목이나 문제도 포기하지 않고 해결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1학기가 아쉬웠다고 해서 1년 전체가 아쉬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생활 패턴이 조금 틀어졌다 해서 2학기까지 망칠 필요도 없죠. 바로 이 순간 태권십 도장에서 함께 시작하면 됩니다. 9월에 형성된 이 작은 습관들이 우리 아이들의 생활 습관과 학교, 교우 관계까지 모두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모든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입니다. 태권십과 함께 자녀의 멋진 성장을 기대해주세요.